내일의 운세입니다. 오늘 운세가 잘 맞거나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특히 내일 금전운이 크게 들어올 분들은 20억이라고 댓글로 적어주세요. 정말 그런 분들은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쥐띠 1903, 16, 48, 60, 72, 84, 96, 2008. 기운이 바르게 흐르는 날입니다. 작은 노력도 성과가 크게 돌아옵니다. EAG 금전운 상승. 특히 1960, 1983년생 강함 댓글에 20억 남기시면 행운 흐름이 더 강해지는 날이에요. 소띠 1937, 49, 61, 73, 85, 97, 2009. 움직일수록 좋은 날, 사람과의 인연에서 기회가 열립니다. IH 금전은 보통 오후 상승세. 1973, 1980 본연생 주목. 호랑이띠 1938, 50, 62, 74, 86, 98, 2010. 과감한 선택보다 안정이 유리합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하이지 금전운 보통 토끼띠 1939, 51, 63, 75, 87, 99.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날, 주변의 칭찬과 응원이 함께합니다. 금전운 상승 1951, 1970 본연생 강세운. 운세 도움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더해집니다. 용띠 1940, 52, 64, 76, 88, 2000. 마음먹은 일에 속도가 붙습니다. 주변의 도움도 따릅니다. JG 금전은 매우 좋음. 특히 1964, 1976, 1988년생 최상. 오늘의 20억 기운이 가장 강한 띠입니다. 댓글로 20억 남겨 복 흐름 잡아가세요. 뱀띠 1941, 53, 65, 77, 89, 2001. 안정되고 조용한 운세, 큰 욕심보다 유지가 복입니다. AI지금 전운 보통 말띠 1942, 54, 66, 78, 90, 2002. 바쁜 하루지만 얻는 것도 많습니다. 사람과의 약속이 복이 됩니다. AAE 금전운 상승 1966, 1990년생 조음. 양띠 1943, 55, 67, 79, 91, 2003. 몸 관리가 필요한 날, 마음은 가볍지만 체력 소모가 큽니다. AAG 금전운 약함 조심. 원숭이띠 1944, 56, 68, 80, 92, 2004. 머리가 잘 돌아가니 계획 세우기 좋은 날입니다. IAG 금전운 좋아짐 1956, 1980년생 반등운. 닭띠 1945, 57, 69, 81, 93, 2005. 작은 기쁨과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날. 주변 말에 귀 기울이면 복이 옵니다. A. 금전운 안정적 상승. 개띠 1946, 58, 70, 82, 94, 2006. 신뢰가 빛나는 날, 누군가가 도움을 청하거나 도움을 주게 될 수도 있습니다. IH 금전운 무난. 돼지띠 1947, 59, 71, 83, 95, 2007. 운세가 부드럽게 흐르는 편안한 하루, 감정 기복 없이 안정됩니다. CA 금전운 보통 저녁 상승. 오늘 20억 댓글 대상 주요 띠년생 총정리. 금전운 최상 대박운 흐름 기준 가장 강한 금전운용 띠 1963년생, 1976년생, 1988년생 쥐띠, 1960년생, 1984년생 토끼띠, 1951년생, 1975년생. 이분들은 댓글에 20억 남기면 기운이 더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